안녕하세요. 션리 부동산입니다. 써리 센트럴 스테이션 동쪽에 위치한 신규 분양 고층 콘도 Juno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써리의 왈리 지역과 길포드 지역을 연결하는 백사 번 선상에 위치하고 있는 Juno는 삼십사 층 규모의 삼백사십일 유닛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스튜디오부터 쓰리 bedroom, 펜트하우스와 타운하우스까지 구성된 신규 분양 콘도입니다. 위치는 백사 번 Avenue와 백삼십팔 A Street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써리 센트럴 스테이션까지 약 일 킬로미터, 슈퍼스토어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길포드 몰까지는 삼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합니다. Juno를 개발하는 developer는 칠십 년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스트리트사이드 디벨롭먼트에서 진행합니다. Show home의 모형 건물 보시겠습니다. 총 삼십사 층에 삼백사십일 유닛을 하고 있는 Juno의 모습입니다. 일 층은 street retail store로 구성되어져 있고 건물 내 amenity는 삼만 칠천 square feet에 해당하는 편의시설 등이 삼 층과 오 층, 팔 층과 삼십사 층 top층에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co-working lounge와 outdoor putting green, study room, guest suite, gym, yoga room, 샤워 시설과 사우나 시설, social lounge, 그리고 삼십사 층에 sky lounge, 영화관까지 구경할 수 있는 sky lounge가 구성됩니다. 인테리어 칼라 선택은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고 밝은 톤과 중간 톤, dark한 톤 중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Show home은 two bedroom과 one bedroom 두 가지 유닛이 구성되어져 있고 먼저 보실 two bedroom show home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show home은 팔백십칠 square feet을 가진 two bedroom의 two bathroom 구조를 한 유닛입니다. Two bedroom show home 보시면서 분양 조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uno의 구성은 스튜디오부터 one bedroom, one bedroom 플러스 den, 주니어 two bedroom, two bedroom부터 two bedroom 플러스 den, three bedroom, 그리고 three bedroom의 lock-off suite, 펜트하우스와 타운하우스로 구성됩니다. 예상 완공일은 이천이십팔 년 봄부터 여름 사이에 완공될 예정이고 deposit 조건은 십 퍼센트만 지불하시면 됩니다. 보통 고층 콘도에서는 이십 퍼센트가 기본 조건인데 십 퍼센트만 지불하시는 조건으로 특별 조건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계약 시에 만불 지불하시면 되고 삼십 일 이내에 만불을 포함한 오 퍼센트까지 지불하시면 되고 삼 개월 이내에 남은 오 퍼센트 지불하시면 되는 조건입니다.
Strata fee는 heating과 cooling 포함해서 square feet당 오십구 센트가 책정될 예정이고 parking lot의 경우는 스튜디오만 제외하고 나머지 one bedroom부터는 모두 다 한 대씩 포함된 조건이고 three bedroom과 펜트하우스, 타운하우스는 주차가 두 대가 포함된 조건입니다. 추가 주차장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additional parking도 구매하실 수 있고 storage locker도 별도의 금액으로 구매하시는 조건입니다. 유닛별 분양 가격은 스튜디오는 삼백칠십사 square feet로 삼십만 불 후반대부터 분양하고 one bedroom은 사십만 불 후반대, one bedroom plus den은 오십만 불 중반대, 주니어 two bedroom도 오십만 불 후반대, two bedroom은 육십만 불 후반대, two bedroom plus den은 팔십만 불 초반대, three bedroom은 구십만 불 후반대 분양합니다. 현재 buyer incentive로 전매 조건이 특별한 조건에 제공 중이고 buyer incentive도 적용 중에 있습니다. Sales center 방문 희망하시거나 구매 희망하시는 분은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